안녕하세요. 도끼선생입니다. 미국의 대표적인 코미디 애니메이션인 심슨 가족을 모르는 분은 없을 겁니다. 하지만 이 만화는 미래를 정확히 예언한 것들이 맞아떨어져 더욱 유명해졌죠. 이 만화가 제작된 것은 천구백팔십구 년인데 이십일 세기에 벌어진 일들을 정확히 예측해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코로나 팬데믹 사태죠. 그리고 시바이누나 비트코인 가격들도 예측을 한 것을 찾아볼 수 있는데 이 예언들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충격을 준 예언은 코로나 팬데믹이었습니다. 만화에서는 정체불명의 벌에 물린 사람들이 전염병에 걸리는 내용인데 가장 놀라운 것은 바이러스의 이름이 바로 코로나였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소름 돋는 예언은 트럼프 대통령의 당선이었는데요. 사실 그가 대통령 선거에 나온다고 했을 때 그저 쇼맨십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대통령에 당선이 되었고 이제 재선을 노리고 있는 강력한 대선 후보입니다. 이런 사실을 심슨 가족은 몇십 년 전부터 정확히 예언을 했던 것이죠. 삼십 년이 지난 뒤 트럼프가 당선이 된 것도 놀랍지만 애니메이션과 비슷한 장소에 에스컬레이터를 타는 사진은 소름 돋을 정도로 만화의 한 장면과 흡사합니다. 글로벌 팝스타 레이디 가가의 탄생도 예언했습니다. 심슨 가족은 한 콘서트장에 갔는데 공중에서 날아다니는 퍼포먼스를 받고 오 년 뒤 레이디 가가는 슈퍼볼 공연에서 오 년 전 심슨 가족에서 나왔던 퍼포먼스를 그대로 보여줬습니다. 또한 이십 세기 폭스 광고 배경이 등장하는데 이 회사의 소유는 월트 디즈니라고 나옵니다. 하지만 당시 두 회사는 다른 회사였고 심지어 경쟁사였습니다. 해당 장면이 나오고 이십삼 년 뒤인 이천십구 년도 삼월달 월트 디즈니는 이십일 세기 폭스와 칠백십억 달러의 합병을 발표합니다. 심슨이 아무리 인기 있는 만화지만 칠백십억 달러의 합병을 주도할 수는 없었겠죠. 심슨에서는 전쟁 장면이 나오는데 푸틴 러시아 대통령을 닮은 사람을 군인이 총을 겨누고 있습니다. 그 총에는 이공이이라는 연도가 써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심슨 아빠가 우크라이나 국기를 들고 있죠. 그리고 삼십 년이 지난 이천이십이 년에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쟁을 벌이게 됩니다. 심슨 가족의 예언은 여기에 그치지 않습니다. 투자 예측도 여러 번 적중을 시켰는데요. 하단에 비트코인 가격이 중계되는데 무한대 표시가 나옵니다. 그리고 미국 달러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 토막이 났다고 중계하죠. 심슨 제작진은 미국이 기득권층의 이익을 위해 달러를 무분별하게 찍어내고 있는 것을 경고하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특히 미국 달러는 코로나 이후 발행 속도가 가팔라졌고 미래에는 쓰레기 지폐가 될지도 모른다고 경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면 달러로 표시가 되고 있는 비트코인의 가치는 폭등할 가능성이 큰 것이죠. 심슨에는 특히 리플을 암시하는 장면이 여러 번 나옵니다. 뒤에 보이는 구명조끼에는 리플 로고가 새겨져 있고 점원의 이름은 에이프릴인데 이십일 년도 사월 달에는 리플이 오백 원에서 이천오백 원대까지 급등을 했던 중요한 시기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박사님의 넥타이는 리플의 로고인 파란색이고 연구실의 연구도구는 리플랩스의 로고를 연상시킵니다. 심슨 방영 당시 스마트폰이 출시되기 전이었는데 스마트폰 디자인이 마치 애플의 초기 모델을 연상시킵니다. 그리고 스마트폰 기본 어플을 보면 전화하기, 문자 메시지 외에 리플 결제 어플이 기본으로 탑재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미래에는 휴대폰 기본 결제로 리플이 채택되는 것이 아니냐는 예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심슨에서 리플 관련해서 워낙 암시가 많다 보니 이렇게 리플 가격이 오백팔십구 달러까지 상승한다는 짤이 돌아 화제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세계의 저명한 과학자들이 모여 빅뱅 이론에 대해 토론을 펼쳤는데 칠판에 있는 다섯 개의 알파벳이 대표 코인을 뜻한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E는 이더리움, B는 비트코인, L은 라이트코인, D는 도지코인, F는 파일코인이라는 가설이 가장 유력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합친 것이 바로 에스에이치, 시바이누를 암시하는 것이 아니냐는 추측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심슨 관련 시바이누 기사짤이 돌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심슨에서 암시하는 비트코인을 대체할 만한 코인이 발견되었다는 주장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비트코인 로고인 B는 숫자 일과 삼이 결합된 알파벳이기 때문에 제이의 비트코인은 심슨 십삼 화에서 암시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심슨 십삼 화를 보면 세계 재벌들이 다음 세상을 주도할 결제수단에 대해 회의를 전용기에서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한 재벌이 상자에서 뭔가를 꺼냈는데 신용카드 같이 보입니다. 그 신용카드를 호기심 있게 바라보는 남자는 마치 전세계 최대 부자 유대인 가문인 제이콥 로스차일드를 연상시킵니다. 그는 이 신용카드를 보면서 이것이 바로 미래의 결제수단이구나 하면서 환호를 합니다. 그리고 그 신용카드 보관함 뒤에는 한 코인 회사의 로고가 새겨져 있는 것이죠. 이 부자는 이것을 갖고 와 미래의 결제수단이라고 발표를 합니다. 이때도 같은 코인 회사의 로고가 보입니다. 심슨에서 강조한 비트코인을 대체할 미래 결제수단의 코인은 환전 수수료 없이 결제가 가능한 암호화폐입니다. 현재 비자와 마스터카드 등 글로벌 카드사와 제휴가 되어 전 세계에서 이 코인을 신용카드로 결제가 가능합니다. 신용카드로 결제를 하면 자동으로 코인이 결제가 되는 것이죠. 비트코인도 결제 수단을 대체할 것으로 탄생했지만 아직까지 글로벌 카드사와의 제휴는 안 되어 있지만 이 코인은 그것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그리고 이 결제는 안드로이드와 애플에서 어플로도 결제가 가능합니다. 미래의 기본 결제 수단에 가장 근접한 코인이라고 볼 수 있죠. 리플의 대항마라고 할 수 있지만 시총은 리플 시총의 만분의 일밖에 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향후 최소 수백 배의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이 심슨코인은 암호화폐 시장에서 가장 영향력이 있는 이더리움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이 코인은 현재 글로벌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고 다른 거래소에 상장할 때마다 상장 빔이 예상이 됩니다. 오늘의 이 심슨코인 정보 알고 싶으신 분들은 유튜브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 후 카톡 링크 클릭 후 숫자 오 번과 심슨코인 메시지 남겨주시면 심슨코인 종목 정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